자, 기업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어디죠?
삼성전자입니다.
야, 드디어 삼성. 안녕하세요, 철수입니다.
존슨입니다. 그럼 기업 역사부터 알아볼까요? 기업 역사 캐치! 자, 창업주는 이분은 안 끼는 데가 없네.
그러네.
호암 이병철 회장님이십니다. 그 1938년 창업한 삼성상회가 모태가 되는 기업이죠. 그래서 당시 29살이었던 이병철은 경상남도 김해에서 농지 투기에 실패한 후, 이분은 결국 부동산에 손대셨다는 거야.
아, 그러네.
그랬다가 실패를 하셨고 심기일전을 굳히면서 자본금 3만 원, 현재 가치로 하면 3억 원으로 삼성상회를 세웠다고 합니다.
야, 부자네, 그래도.
그러니까 금수저라는 거죠. <laughs> 29살에 3억 원이 있었다. 자, 그래가지고 이 삼성상회를 세웠는데 처음에는 농산물 판매랑 별표국수, 이게 엄청 유명했다고 합니다.
아, 국수. 아.
이병철 본인은 그 돈을 모두 공장 설비 투자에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병철 일가는 그냥 집도 없이 공장 귀퉁이에서 계속 쪽잠을 자고 그랬다는 거예요.
쪽장?
아예 어렵게 살았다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미워해도 되는 겁니까?
3억 원이 있었지만은 그 모르시는 분들도 가끔 있더라고. 삼성과 LG도 사돈으로 맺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과 그때는 럭키금성이었죠. 1957년 이병철의 차녀 이숙희 씨가 그 구인회 LG그룹 창업주의 삼남 구자학, 차녀랑 삼남을 이렇게 결혼을 시킨 거지. 그랬는데 이 이병철이 1969년에 이 전자산업에 진출하겠다고 이렇게 선언을 딱 하니까
아, 금성에선 원래 그게 있었구나. 전자가 있었구나.
금성이 원래부터 하던 사업이었죠. 그러니까 구인회 씨가 격노를 한 거지. 사돈이 하는 분야에 감히 숟가락을 얹으려고 경쟁하려고 한다고.
야, 이 X야! 이랬겠지.
그런 식으로 이렇게 화를 내가지고 그때부터 사이가 좀 틀어지기 시작했다 그래요.
아, 약간 좀 쪼잔하네. 아니, 좀 도와줄 수도 있는 부분 아니야, 그런 거는? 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구인회 회장이 이 병철 형의 그 기업가 정신을 딱 알아본 거지. 이 사람이 뛰어들면 나는 안 되겠구나.
아, 자기가 우리 망한다.
그래가지고 서로 결혼한 차녀랑 삼남은 되게 입지가 이상해진 거지.
그러네. 자기네 부모님들끼리 막 싸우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게 조금 이렇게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다.
야, 그럼 LG랑 삼성이 사이가 안 좋네.
아, 그래가지고 LG전자랑 삼성전자 서로 마케팅할 때 엄청 막 그거 했었잖아.
아니, 근데 LG가 뭐 그럴 급이.
1969년에 삼성전자를 시작을 했는데 이게 삼성에 무슨 뭐가 있어. 국수공장을 하는 데가 전자 쪽으로 아무런 기술이 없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일본의 선진 기술을 받아들인다 해가지고 산요랑 합작을 해서 삼성 산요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을 한 거죠. 그 1974년에 삼성전자가 한국 반도체를 인수했고, 야, 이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77년에는 삼성 산요랑도 합병을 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이렇게 계속 치고 나갔고, 87년에는 이병철 회장이 작고하면서 이건희 회장이 자리를 이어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삼성이라는 어떤 그 큰 조직의 모태는 사실 CJ 제일제당이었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정신적 지주는 CJ였는데 어찌됐든 전자가 이제 대빵이 됐으니까.
그치, 무게중심이 그냥 글로 확 옮겨간 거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건희 회장이 자리를 이어받은 다음 해인 88년에 삼성이 반도체, 그 삼성 반도체 통신을 합병하면서 반도체를 핵심 비즈니스로 이렇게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건희 형이 그 감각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어쨌든 반도체를 딱 잡아온 것부터가. 그래가지고 93년에 이건희 회장이 그 신경영 전략을 발표를 하면서 이때 그 유명한 말을 합니다. 마누라랑 자식 빼고 모든 걸 바꿔라 라고 해가지고,
이게 그 프랑크푸르트라고 그 독일에서 그 무슨 그 행사가 있었어. 거기서 이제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이 신경영 전략을 발표하면서 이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파란 삼성 로고, 그게 딱 이렇게 나온 거죠.
그 약간 촌스럽잖아.
아, 그 전에 로고 보셨습니까? 이렇게 돼 있는 그 별 3개 있는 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게 20억 원 들인 로고라고 하는데 그때
약간 촌스러운데.
2014년에는 또 이제 건희 형이 입원하시면서 이제 실질적으로 리더 자리가 재용이 형한테 옮겨왔다.
자, 아무튼 뭐 건희 형은 정말 그 큰 비판과 회의적인 시선을 무릅쓰고 이 반도체를 이렇게 키워냈다는 점에서는 정말로 천재 경영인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처음에 건희 형이 막 이렇게 하면서 그 경영 능력에 대한 막 의심 같은 게 있었는데 지금 와서는 뭐 누구도 그 의심을 안 갖잖아요.
그치? 그때 뭐 이게 자동차 빼고는 뭐 사실 뭐.
그렇죠, 그렇죠.
아, 그 르노 자동차 원래 르노 삼성이라고 삼성 자동차였는데 그거 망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게임도
아, 게임도 있어.
기업 분석 캐치!
캐치! 야, 그걸 좀 더 이렇게 착, 착, 착.
간단간단하게 갑시다. 자, 312조 3,080억 원. 이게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라고 합니다.
아, 300조면 그 감이 잘 안 온다, 근데.
1년 매출이 250조 원이라고 그래요.
아.
대한민국 1년 예산이 400조야. 이건 뭐, 아, 그러니까.
거의 그 국가 하나에 맞먹는 규모네.
진짜 이거 하나가 국가 하나에 맞먹는 규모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제품 특성에 따라서 CE 사업 부문, IM, DS 이런 식으로 세 개의 사업 부문으로 나눠져 있다는 건데, 아, 이게 진짜 헷갈리잖아.
맞아, 맞아. 아, 맞아.
그래서 보시면은 채용을 할 때 보통 CE랑 IM을 묶어서 이렇게 많이 뽑고 DS는 따로 뽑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DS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독자적인 기술 같은 게 많이 필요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고.
덩어리도 훨씬 크고 또.
그죠, 그죠, 그죠. 현재 지금 삼성전자 이게 가장 큰 분야, 기여를 하고 있는 분야는 그 스마트폰이 아니라 이 반도체 부분이라는.
그럼 이게 영업이익률도 엄청나다며, 50% 넘어간다며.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반도체가 최대 호황 시점이니까 이 정도가 나오는 건데 이게 계속 갈 거라고 예상하는 전문가들은 아무도 없더라고.
근데 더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 나는. 또 그런 전문가들도 있고. 사실 이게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한 부문에 너무 편중이 돼 있다는 거는 그만큼 위험 부담도가 높아지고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신용등급 한번 보시죠.
아, 이거 볼 것도 없어. 야, 이런 건 볼 것도 없어.
누가 봐도 최상이고 사원수가 야 진짜 10만 명 넘어가는 거 처음 봤네요. 근데 그 삼성 공식 유튜브 구독자가 7만 명이야. 직원들도 야 삼성전자 같은 데 다니면 이런 거 한번 구독 정도는 눌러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게.
이렇게 좋은 회사라는데 저희가 삼성전자 유튜브 한번 키워봅시다.
합방? 아, 진짜로 저희가 키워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저희한테 연락 주세요. 야 그래도 우리보다는 높다 야.
7만? 야, 우리 목표 삼성이야, 이제.
자, 그리고 이직률 보시면 말씀드렸지만 1.8%. 그러니까 야 1.8%라고 해도 10만 명이니까 거의 한 2,000명이 나간다는 거죠.
그러네.
평균 연봉은 9,776만 원.
높네.
아이씨, 그냥 높냐고 끝이야?
<laughs> 이 정도 인원수를 가지고 이 정도 평균 연봉 나온다는 게 놀라운 거야.
그러니까.
사실 인원수가 적으면 이렇게 나오기가 쉬운데, 아, 이게 아무튼 뭐 대단한 겁니다.
아, 그러네. 그러네.
여러분들 감이 안 올 수 있어요.
그죠, 그죠.
왜냐면은 여러분은 평생 이 연봉을 받지 못할 수도 있어. 우리들도.
기업평판
캐치! 자, 그렇습니다. 그 키워드 보면 대기업, 반도체, 성과급, 야근, 갤럭시, 연봉, 삼성, 전자, 핸드폰 이거 휴대폰이라 그러잖아.
그러네. 아, 여기서 야근 주목하십시오. 야근 뻔질나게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전체 추천 점수는 86%. 야, 대단합니다. 자, 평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삼성하는 타이틀, 대기업 타이틀 있어서 좋아요. 연봉도 빵빵, 복지도 빵빵. <laughs> 이거 너무. 자, 그렇습니다. 단점. 아, 일은 죽어라 시킨다. 죽을 때까지 시키는 듯. 개인 여가 시간이 없어서 힘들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리뷰 보시면은 좋은 점.
실력에 따른 급여 보장 및 승진 보장이 최고의 장점인 것 같다. 커리어 쌓기 좋다. 나쁜 점, 내 삶이 없어지고 건강과 돈을 바꾸는 기분. 경쟁이 치열하여 스트레스 받기 딱 좋은 곳. 그러니까 야, 여기 캐치에 한 리뷰가 한 100개 정도 달렸는데 거기 전부 다 야근 얘기가 들어가 있더라고.
아, 진짜로?
이게 기업 문화 계속 개선한다 그러고 워라밸 중시한다 그러고 그랬는데 아직 많이 바뀌지 않았나 봐요.
주 52시간이 요즘에 칼같이 지킬 거야. 삼성 법은 잘 지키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법은 잘 지키지. 아, 저희 배달은 남매!
아, 배달 남매죠.
잡플래닛 리뷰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에 적극적이다. 모두가 생각하는 높은 연봉은 PS 풀로 나왔을 때만 가능하다.
아, 맞아. 여기가 이 성과가 PSPI 두 개로 나뉘잖아.
그죠, 그죠, 그죠.
이거에 대해서 뭐 간단히 뭐 이렇게 이거 용어 설명하면 되고.
저희 회식합시다. 삼성전자 편 참고하시도록 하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가 기본급이 사실 그렇게 높진 않은 편이라고 그러더라고.
아, 그죠, 그죠, 그죠.
보통 그 신입 초봉 기준은 3,500 정도인데 성과급을 예를 들어 이 두 배 이상을 받아버리니까 이거 100% 이상을 받아버리니까 성과가 포함했을 때 정말 상상 초월하는 금액을 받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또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안정적이지 않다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또 사업부마다 다른 거야. 무선 사업부 같은 데는 죽을 수도 있고 최근에 반도체 사업부 같은 데는 거의 풀로 받는 거야.
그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같은 삼성전자인데도 그 사업부 간에 그거 PS 차이가 엄청나다 보니까 서로 막 이렇게 조금 경쟁의식 같은 것도 되게 심하고 그렇다고 그래요.
그렇지. 그나마 삼성전자는 낫지. 다른 계열사 있잖아. 삼성물산이나 삼성엔지니어링 요즘에 그 안 좋은 데는 거의 뭐
아, 그치, 그치. 예. 자, 장점 같은 경우는 부서 by 부서지만 연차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문화다. 그리고 신입은 교육받을 기회가 많다고 그러는데 이게 진짜 여러 사람들이 지적을 하더라고. 교육을 많이 해준다. 근데 이게 좋나?
무슨 교육일까? 정신교육 같은 거 아니야? 자, 단점입니다. 보고를 위한 업무 많음. 시스템이 생각보다 체계화된 느낌은 아님. 매월 받는 월급은 적은 편. 그치, 이런 거. 업무 외적으로 시키는 것들이 많음. 봉사, 사내 규율 지키기 등등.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스마트 워크를 시도하는 듯 하지만 실제 잘 지켜지지가 않는 사업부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마트 워크 같은 게 막 이렇게 재택근무하거나 아니면 자율출퇴근제 하거나 그런 게 있는데 이게 특정 직군한테만 그런 게 적용이 된다 그래요.
아.
뭐 이렇게 개발자나 뭐 그런 그죠, 그죠.
디자인 직군 이런 거. 근데 이게 확실히 현대랑은 의미가 다른 게 현대랑 삼성이랑 굉장히 또 이 전통적인 우리나라의 대기업이었잖아. 근데 현대 관련된 계열사들이 후기를 보면 되게 약간 보수적이다. 약간 좀 그런 부분들이 힘들다라고 하는데 여긴 전혀 그런 게 없어. 오히려 변화에 되게 민감한 조직인 것 같아. 그치?
아, 그죠, 그죠. 자, 그리고 다음 리뷰를 보시면은 최고의 회사입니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공대생들의 희망 그 자체. 장점, 돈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돈을 많이 줍니다. 그 이상으로 뭐가 필요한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최고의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명실상부 회사.
자, 다음. 문화 좋아요. 사람 좋아요. 일하기도 좋아요. 화이팅하기 좋습니다. 이 장점 맞네. 자, 장점. 연차 눈치 안 보고 가능. 연차 눈치 안 보고 또 반차도 마음껏 자율 출퇴근 대박이고요. 화이팅 할맛 납니다. 화이팅. 이 사람들은 뭐 취한 것 같아.
왜 이렇게 화이팅을 해? <laughs>
푸른피 흐르는 것 같은데 이 사람 지금? 아, 존수 씨, 기업 한 줄평 뭐가 있을까요?
가고 싶다, 삼성. 최고의 회사에 화이팅하기 좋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삼성! 철수씨, 기업 한 줄 평 하시죠.
돈성.